네, 안녕하십니까, 규똘끼입니다. 그 오늘은 영상을 킨 이유가 어, 제 타이어 지금 뒷바퀴, 운전석 쪽 뒷바퀴가 지금 계속 바람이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확인을 하려고 예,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갈 곳은요, 좀 알아놓긴 했는데 이것도 아파요, 이 친구도. 여기 제가 아까 연락을 해놓긴 했는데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여쭤보고 찍고, 안 된다고 하시면 제가 가는 거하고 오는 것만 찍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지금 육 분 걸리네요. 육 분. 가깝습니다. 아까 간다고 말씀은 드려놨거든요. 여기가 좀 여섯 시 반까지 해가지고 제가 지금 다섯 시 십육 분인데 아까 연락드렸을 때는 뭐 여섯 시까지 와도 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 지금 타이어 보러 가는 이유는요, 제가 장거리 좀 영상을 이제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타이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타이어를 제대로 정비를 해놔야 음, 좀 장거리나 고속주행을 할 때 예측할 수 없는 문제의 가능성을 좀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타이어 바람이 계속 빠지는 문제도 해결하고, 그리고 또 장거리 이전에 좀 예방 정비를 좀 하고자 타이어 집에 좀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는 그 저기 공임나라에서 정비할 때 그 사장님한테 좀 많이 엽죽곤 했는데, 오늘은 또 전체 정비 좀 예방 정비를 받은 지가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사장님한테 다시 가는 거는 좀 그렇고 좀 새로운 곳을 가보려고 하네요.
그나저나 제가 그 아마 오십 분짜리 영상을 네, 월요일 새벽이죠. 월요일 새벽에 올렸는데 지금 벌써 백 분 정도가 봐주셨죠. 그래서 오십 분짜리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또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신 것에 대하여 예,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웬만해서 타이어 공기압을 만약에 계속 빠지면 공기압을 충전시키면서 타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지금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가야 되는 수준으로 바람이 빠져가지고, 저번에는 조수석 뒷바퀴였는데 이번에는 운전석 뒷바퀴입니다. 조수석 뒷바퀴는 피스가 하나 박혀 있었고요. 그래서 그거는 메꿨습니다, 지렁이로. 그런데 이제 이쪽 운전석 쪽 뒷바퀴는 어, 지금 가봐야 이제 이유를 알 것 같고요. 저기 조수석 쪽 앞바퀴, 조수석 쪽 앞바퀴는 바꿨습니다, 타이어를. 그래서 지금 이 친구 새 거고요. 어, 운전석 쪽 앞바퀴는 또 타이어를 안 바꿨죠. 그래서 아마 불규칙한 지금 밸런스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하나만 새 거고 나머지 세 개는 원래 쓰던 거여가지고 그것도 좀 차에 안 좋다고 하긴 하죠. 생각을 해봤는데 그 제가 복학 전에 어차피 전시회 몇 개를 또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백 번 글로 읽는 것보다는 한 번 보는 것이 또 더 효과적일 테니까요. 전시회에 가서 작품들을 좀 많이 봐야 되겠습니다. 학교 다니면 또 작품 볼 시간도 많이 없어지고 해가지고 제가 이 년 동안 또 다른 공부를 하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기름값이 이번 주 이제 월요일부터 오른다고 얘기가 있었어 가지고 제가 지금 주유를 지금 일요일 날에 많이 해놨거든요. 풀로 해놨는데 어차피 모닝이 또 그 기름 탱크가 작아가지고 또 금방 다시 충전해야 되겠죠? 이야, 저런 크레인 움직이는 건 또 처음 봤습니다. 사진으로만 봤는데 멋있죠? 오, 엄청 크네. 이야, 저런 건 특수면허를 가지고 계셔야 몰 수 있겠죠? 면허에 대한 욕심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습니다. 지금 기계 장비 모는 게 또 욕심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스틱차 몰고 싶어가지고 그 항상 있잖아요. 어렸을 때 그 봤던 자동차들, 우리 아버지 세대 자동차들의 로망을 키우곤 하잖아요. 아기 때, 어릴 때. 그때 그 시절은 이제 수동차가 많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차들을 어릴 적부터 몰고 싶다라는 마음을 또 가지고 멋있다, 약간 요런 생각 하곤 했죠. 그래서 또 일종 보통을 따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군대에서 큰 차를 막 몰다가 오니까 밖에 나와서 또 큰 차를 가끔씩 몰 수 있으면은 몰고 싶다. 그래서 또 대형 면허를 또 취득을 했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아우, 저기 노을이 엄청 예쁜데요? 일단 가깝거든요. 여기 코앞입니다. 음, 여기네. 타이어맨. 어어, 잘못 들어왔죠? <laughs> 잘못 들어왔습니다. 여긴 장난감 할인 마트네요. 옆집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일 단을 사용해요. 저도.
너무 높기 때문에 경사가. 잠시만요. 도착하긴 했거든요. 일단 여기다 잠시 주차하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올게요. 차가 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타이어맨 세종점인 것 같아요. 네, 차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촬영 허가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여기서도 아무 말 대잔치 하게 됐네요. 차 밑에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이 잘 들리려나요? 이게 마이크가 앞에 있어가지고. 박혔네.
아, 네, 이거 바람 새네.
바람 소리가 살벌합니다. 지금 뒷바퀴 조수석 쪽도 옛날에 터졌었는데 지렁이 껴주실 것 같아요. 타이어 공기압 네 짝 다 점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말 들리려나요? 지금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안 들리면 후시 녹음해야죠.
지렁이 뜯었습니다. 혹시 저번에 막 세차하다가 보니까 타이어 옆면이 좀 경화가 많이 되긴 했더라고요. 내 짝이 지금 한 저기 조수석 쪽 앞쪽은 한번 교환했는데요. 이거 중고차로 갖고 온 이후에 여기 세 개는 교환을 한 번도 아직 안 해가지고 지금 수명이 아직 남아 있을까요?
네. 얘가 마모 한계선이거든요.
네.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 우선 남아있는 상태이세요. 연식도 이십 년도라 아직은 네, 널널하셔요.
네. 아, 괜찮아요? 네, 지금 여기 타이어맨, 타이어맨 세종점, 세종점에서 지금 지렁이 때우고, 네, 가격이 착하네요. 만 원 받으셔가지고 만 원으로 또 타이어 점검도 다 받았습니다. 타이어 네 짝 점검 완료했고요. 아마도 장거리 주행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장거리 여행으로 또 찾아뵙기 위해서 점검도 완료했으니까 여러분들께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 또 끝난 건 아니에요. 집으로 돌아가는 것도 찍을 거니까. 그렇죠. 좋습니다. 예, 지금 다시 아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타이어 바-, 바람 네 개 다 확인해 주셨고요. 상태도 확인해 주셨고, 지금 원인은 피스가 하나 박혀 있었네요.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마음이 가볍습니다. 그 이유를 알지 못하고 집으로 가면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런데 제가 자꾸 이상한 데를 많이 다니나 봐요. 피스가 자꾸 박혀가지고 지금 두 번째입니다. 피스를 찾아야 되는데 맨날 피스만 박히고 큰일 났죠.
여기서 유턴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맨 직원분들께서 그 촬영을 또 허가해 주셔가지고 영상에 또 좋은 영상을 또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말씀드려도 해주시기도 하군요. 솔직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가긴 했는데, 근데 그 저기 매니저님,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사장님하고 직원분들하고 다 친절하셔가지고 그 혹시나 또 광고로 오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큰 채널이 아닙니다. 그 저한테 광고해봤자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진짜 집 앞에 있는 가까운 곳 그냥 리뷰 이렇게 찾아보다 간 거고요. 여러분들 또 만약에 세종시 여기 주변에 사시는데 타이어 좀 관련해서 점검 받고 싶거나 문제가 좀 있으시면 여기 사장님들하고 직원분들이 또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그 정비도 빠르게 빠르게 해주시고요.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뭐 그 엄청난 막 관련이 있는 거라서 뭐 제가 다른 분들처럼 할인 코드 막 이런 거 드릴 순 없고요. 제가 관련이 없어가지고 진짜 모르는 분들이거든요. 진짜 찾아보다가 리뷰 보고 왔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도 그냥 리뷰가 좋았어요. 역시 리뷰는 예, 리뷰 이벤트 이런 거 아니면 거짓말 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새 또 리뷰 이벤트 엄청 많아가지고 리뷰도 믿을 게 못 돼요. 라이트도 안 켜고 다니네요. 정신이 나간 거죠. 근데 제가 좀 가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타이어 저기 타이어맨 저기 세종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도착해가지고 좀 창피한 거예요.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이런 성격이 아닌데 옆에서 구경하거든요, 항상. 근데 또 촬영하려고 하니까 좀 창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장님 저 유튜브 채널 아주 조그맣게 하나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 하고 있는데 혹시 영상 찍어도 될까요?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아유 흔쾌히 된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좀 그 채널 이름만은 절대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채널이 진짜 작잖아요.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는데 저한테는 큰 조회수지만 그 다른 분들께서 이제 아시는 그 유튜브 시스템의 입장에서는 작잖아요. 그래서 창피했단 말이죠. 그런데 또 마지막에 결제할 때 물어보셔가지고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근데 구독해 주셨어요. 그건 진짜 감사하긴 하죠. 제가 한 분 한 분이 정말 감사하거든요. 또 타이어, 타이어맨 사장님께서 구독을 눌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디오 잘 들어가겠죠? 이랬는데 막 오디오 안 들어가 있고 막 그랬으면 마음이 아프겠죠? 이제 제 영상 진짜 아무 말 대잔치 영상이고 재미도 없는 영상인데 구독을 하셔가지고 민망하시네요. 민망하시네요는 아니고 민망하네요. 어떡하죠? 괜찮습니다. 제가 유명해지면 도움을 드릴 수 있겠죠. 지금은 큰 도움이 되지 못하겠지만 유명해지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노력은 항상 하고 있긴 한데, 근데 제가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 이렇게 보고 계시면 좀 되게 <laughs> 민망한, 민망, 민망한데요. 제가 이렇게 얼굴 뵌 분들 중에 제, 저를 구독하신 분들은 없거든요. 다 모르는 분들만 구독하셨는데 지금 또 얼굴 이렇게 뵌 분이 구독을 누르셔가지고 창피합니다. 구독 눌러주셨으니까 한 시간짜리 오십 분이죠. 오십 분짜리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 그 영상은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주무실 때 보시면 좋습니다. 에이에스엠알 대용으로.
이렇게 하면 말이 들릴까요? 들리겠죠. 저 어린이 보호구역 차량이 있는데 우회전 조심해야 됩니다. 이 어린이들이 갑작스럽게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예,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늘 그렇듯 주차 영상까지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이구, 모닝이 되게 그 스포츠하게 운전하시네요. 우회전 좌회전 하실 때 마치 레이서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근데 저 진짜 영상이 재미가 없는데 구독을 누르시니까. 근데 솔직히 재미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은근 재밌을 때도 있습니다. 제 구독을 눌러주신 지금 서른세 분이죠. 서른세 분께서 제 매력에 빠지신 거 아닐까요? 라인 맞습니다. 일단 타이어 문제 없어가지고 마음이 좀 후련하네요. 감사합니다.